이제 한성일상 프로그램은 아무래도 이제 부산 시민들의 일상 속에서 예술과 문화를 자연스럽게 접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을 해드리고 이제 지역사회의 문화 향유를 좀 확산시키기 위한 목적으로 이제 시작을 했습니다. 문화 예술이 좀 특별한 경험이 아니라 누구나 누릴 수 있고 일상적이고 친근한 활동이 될 수 있도록 이제 시민들의 자발적 예술에 대한 앞으로의 참여를 좀 유도를 하려고 했고요. 생활 문화의 활성화를 좀 도모하려는 취지가 있었습니다. 먼저 체험교육 파트부터 말씀을 드리자면 이제 이 파트를 통해 시민들은 일상에서 좀 다양한 문화예술 그리고 타인의 삶을 경험을 해보고요. 자신의 관심사를 더 깊이 좀 탐구를 해보고 알아볼 수 있는 기회를 얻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어떤 예술적인 매개를 통해서 그러한 지금까지 내가 살고 있는 방식이라든가 혹은 관점 이런 것들에 대해서 한 번 더 이런 예술적인 어떤 표현 그리고 체험 그 안에서 다른 시각을 갖게 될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일상에서 나의 삶의 어떤 활력 혹은 희망과 관련 있는 일상 활동이어도 괜찮지 않을까.
인스타 보고 이런 게 있던 걸 알게 돼서 한번 좀 살면서 좀 시도해 보는 게 어떨까. 또 다른 또 자신을 찾아갈 수 있다는 그런 점에서 생활의 활력소가 될 것 같으니까 이런 프로그램이 좀 더 많아졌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제가 방송하면서 우리 부산을 지키고 있는 정말 수없이 많은 다양한 분야의 사람들을 많이 만났거든요. 앞으로 이 공간에서도 그분들 한 분 한 분 다 소개해서 끊이지 않고 이런 일들이 계속 생겼으면 좋겠습니다.
여기 같이 이렇게 참여해가지고 하는 그 활동들이 퀄리티도 높고 참여 이제 하고 이제 뭔가 저희도 5주를 마쳤지만 마치고 나면은 뭔가 나도 이제 뭔가 좀 내 삶이 조금 더 윤택해졌다는 거를 좀 뿌듯함을 느낄 수 있는.
이런 프로그램을 해주셔서 그래도 관심이 있으신 분들이랑 같이 이렇게 대화할 수 있는 시간이 있어서 조금 더 특별했던 것 같고, 그러면서 동네 여기 중구 계시는 분들을 더 많이 만나 뵙게 될 수 있어서 이런 대화가 있어서 너무 좋았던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사장님 나가시면서 이제 응원할게요 하시는 말씀들에 저희가 더 응원받고 가는 기분이라서.
감상 나눔 파트는 시민들이 이제 서로 예술적 경험을 나누고 공감하실 수 있도록 돕는 역할을 했습니다. 짧은 시간 동안에 다양한 감동과 힐링을 얻을 수 있는 프로그램들로 좀 다채롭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일단은 오늘은 이렇게 저희가 부산에서 살고 있고 유학을 하고 있는 그런 경험을 공유할 수 있었으니까 좋았던 것 같아요. 네.
우리랑 비슷한 외국인들한테 이런 자기의 마음, 자기의 말을 이야기해 줄 수 있는 뭐 토크쇼 이런 행사를 준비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앞으로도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직장인분들이 보통 시간을 내서 연주를 이렇게 보러 오시기가 힘드시잖아요. 근데 이렇게 점심시간 짬을 내서 이렇게 잠시라도 이렇게 음악도 감상하고 예술 작품도 감상하고 이런 시간을 가질 수 있게 되어서 너무 오늘 좋은 프로그램이었던 것 같아요.
보통 우리 일상에 계신 직장인 분들이나 모든 분들이 좀 여유가 많이 없는데 이 여유를 잠깐이라도 15분이라도 하루에 좋은 음악 듣고 혹은 음악이 아니라도 어떤 강연이라도 여러 가지 문화 활동을 내가 15분을 한다는 게 하루에 있어서 좀 큰 의미가 되고 좀 즐거움의 그런 촉매제가 되지 않았나 싶습니다.
이제까지는 문화예술 이렇게 하면은 문화회관, 무슨 큰 공연장 이런 데서 하는 뭐 200, 300명이 모여서 숨소리 죽이면서 박수치는 그런 문화예술만 생각하는데, 실제 문화예술은 20명, 30명, 50명 또는 10명이라도 모여서 수준 높은 문화예술을 향유하고 또 그런 즐기는 것 속에서도 같이 대화를 하고 그런 것들이 또 우리 삶의 질을 높이는 데 굉장히 기여하는 부분이 있거든요.
밤에 벽에다가 이제 영상으로 쏘아서 영화관처럼 또 만들어주시고 3층 다 아주 알뜰하게 <laughs> 너무 예쁘게 만들어주셔서
이런 공간에서 이렇게 다 같이 모여서 영화를 상영할 수 있다는 게 되게 좋았고
맛집도 많고 많은 명소도 많지만 또 이 건물에 역사가 있으니까 오셔서 네, 많은 문화를 향유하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탐방 기록 파트는 도시와 이제 역사를 탐방하고 기록하는 프로그램입니다. 참여자들이 함께 이제 원도심을 탐방을 하면서 문화적 배경과 예술적 시각을 넓힐 수 있는 기회가 되었습니다.
우리는 그 살아가면서 중요한 순간들을 그냥 쉽게 놓치는 경우들이 많이 있고요. 또 각자 개인의 기억만을 간직할 뿐 타인의 기억들은 좀 소홀히 하는 경향들이 있는데요. 이렇게 특별한 지역을 돌아다니면서 그 지역에 남아있는 오래된 흔적들을 사진에 담는 과정들을 통해서 우리가 가지고 있는 각자의 기억들도 다시 되새김질했을 때 어떻게 드러나는가 하는 어떤 경험들을 하게 되는 거죠. 생활문화는 시민들에게 살아가는데 필요한 그런 다양성을 준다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우리가 만약에 막 어느 단체에 가면 한계가 있잖아요. 주부라는 게. 근데 여기 오니까 다른 구의 사람들과 다른 나이대의 사람들과 서로 어울리기가 좋아서 좀 더 친숙하게 친해질 수 있는 것 같아요.
내가 살고 있는 곳, 내가 살고 있는 장소, 아니면 내가 갔던 그 여행지에 조금 더 관찰하게 돼요. 내가 보지 못했던 것들, 보지 못하고 스치고 지나갔던 것들에 대한 아름다움이 보이기 시작해요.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사소한 것도 그냥 지나치지 않고 관찰을 하는 거죠.
내 주위 사물과 내 주위의 어떤 동네와 내 주위의 그 환경을 이제 그리다 보니까 아, 그게 내 일상이구나. 삶을 새롭게 만들어주는 활력을 주는 그런 프로그램이 아닐까 저는 간단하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발견 전시 파트는 이제 시민들이 앞선 프로그램들에 있어서 직접 만들어 본 작품이나 이런 것들을 결과물들을 전시를 하면서 예술적 발견을 이제 공유하는 자리였습니다. 그래서 시민들이 예술적 성취감을 좀 느끼고 서로 작품을 공유하면서 함께 이제 성장하는 또 나름의 다른 다음 단계로 성장을 해보는 기회를 만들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아, 내도 이런 재주가 속에 있었구나 하면서 즐거운 마음으로 그래 지금까지 선생님 하자는 대로 지금까지 재밌고 즐겁게 했습니다. 아, 또 기분이 더 좋지. 사람들도 또 아이 잘 그려. 나는 별로다 싶은데 칭찬을 많이 해주더라고요. 그러니까 또 기분이 저 어깨가 으스러하면서 기분이 좋았습니다. 보잘것없는 할매가 그린 거를 이 젊은 사람과 전부 다 볼 수 있게 해줬다는 게 내가 너무 내가 내 자신한테 고맙고 해. 또 내가 나와서 남 그린 거를 만드는 걸 보니까 아, 저런 거 나도 할 수 있을까.
선생님한테 나도 다음에는 저렇게 좀 하자 해야겠다 이제 이 생각을 했습니다.
일단 그 작품을 전시하고 올려놓으니까 많은 사람들이 보시고 또 뿌듯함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희 아이가 있는데 미치아가동인데 <laughs> 유치원생이 엄마 작품 와서 같이 보고 싶다고 해서 내일 와서 같이 보려고요. 뿌듯하죠. 뿌듯하고 아무래도 애가 있으니까 엄마가 한 성과에 대해서 자랑할 수 있을 것 같아요.